8편 암 재발 방지를 위한 두 번째 원칙, 암의 보급선을 차단하라. 절대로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들. 암은 없다에서도 암을 발생시키는 중요한 원인을 소개했지만 이러한 원인들은 암 재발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암이 발생하기까지는 제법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중간 과정마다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반면 재발할 때는 그 시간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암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암의 보급선을 차단하는 일이 필수 조건입니다. 흡연과 음주, 불규칙한 식생활, 스트레스, 비만, 호르몬 불균형 등 암의 보급선이 될 수 있는 생활 습관은 절대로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암의 보급선을 차단하라. 암을 일으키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며 이 원인들에 의해 암이 발생하는 과정도 유전적, 환경적 요인들이 서로 얽혀 매우 복잡합니다. 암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 다 작동하여 발생합니다. 총체적 질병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원인 제거가 더욱 중요합니다. 분자생물학이 발달하면서 암 유전자 연구가 본격화되었고 그 결과 암 발생에는 단순히 하나의 유전자만 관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유전자가 단계적으로 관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체 암 환자 가운데 10에서 20% 정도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암 유전자의 영향을 받습니다. 유전적 요인이 환경적 요인과 결합하면 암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암을 재발시키는 1차 요인으로는 과도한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 과식, 절인 음식, 염장 생선 등 잘못된 식생활, 식품 첨가물, 인스턴트 식품, 카페인, 알코올, 흡연, 호르몬제 복용 등 잘못된 기호생활, 바이러스 감염 등 여러가지 생물학적인 요인, 대기오염, 수질오염, 생활 주변의 공해물질, 과도한 자외선, 방사선, 직업적 유해물질 접촉 등 유해 환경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정상세포를 자극하여 암세포로 변형되게 유도하거나 이미 몸 안에 상존해 있는 암 유전자의 발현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 2차적 요인으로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극심한 정신적 고통, 마음의 상처, 도덕적 갈등, 대인관계의 문제와 수면 부족, 밤낮이 뒤바뀐 생활, 지속적인 과로, 만성피로, 운동 부족처럼 자기 몸을 엉망진창으로 다루는 파행적 생활 양식이 있습니다. 즉, 간접적으로 면역성을 무너뜨리는 요인들로 이를 방치하는 것은 암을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서는 수많은 자극에 의해서 매일 수많은 암세포가 생성되는데 그 중에서도 흡연이나 잘못된 음식 섭취가 암을 키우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신체 내에서 생성되는 암세포를 1천만 개까지는 파괴할 수 있지만 우리 몸의 저항력이 무너지면 암세포를 파괴하지 못하게 되고 계속 발달하여 결국 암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잘못된 생활 습관을 제거하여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면 암의 위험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암의 원인은 매우 복합적입니다. 유전적인 요인은 물론 환경적인 요인과 정신적 요인, 사회문화적 요인도 같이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각각의 요인에 따로 접근하지 말고 거시적으로, 전인적으로, 총체적으로 접근하면서 총력전을 펼쳐야 합니다. 잘못된 식습관과 암. 잘못된 식습관. 자연식이 아닌 식생활은 암을 발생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윌터 윌렛 하버드 대학교 의대 교수는 식사가 건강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에 대한 연구를 통해 암 가운데 3분의 1 이상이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이 금연 및 규칙적인 육체활동 등과 조합을 이루면 그 잠재적 영향은 엄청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윌렛 교수는 일례로 대장암의 경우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의 일환으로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면 70%까지 예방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식생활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암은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위암, 췌장암, 담낭암, 자궁내막암 등 7가지입니다. 대표적으로 대장암 90%, 전립선암 75%, 유방암 50%의 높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으며 30에서 40대 젊은 여성에서 많이 나타나는 자궁내막암도 식생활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위의 암들은 고기와 동물성 섭취와 관련이 매우 높습니다. 식습관과 암의 관계에 대한 역학 연구로 유명한 리처드 돌 박사가 23개국 여성을 대상으로 육류 섭취량과 대장암 발생률의 관계를 연구한 결과를 1975년 국제암학회지에 발표했는데, 이에 따르면 하루에 섭취하는 고기의 양이 많을수록 대장암이 더 잘 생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트레스와 암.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에피네프린이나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러한 호르몬은 신체의 혈압, 심장 박동수와 혈당 등을 빠르게 높입니다. 따라서 적당한 스트레스는 신체를 긴장시키고 활성화시켜 이롭게 작용하지만, 지속적인 스트레스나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은 체내의 면역력을 떨어뜨려 몸에 해롭게 작용합니다. 스트레스에 의한 면역력 저하는 암 발생 위험도를 높이는데, 특히 림프종과 같은 바이러스와 연관된 암 발생 위험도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는 여성의 에스트로겐 생산을 감소시켜서 유방암 발생 위험도를 높이며 자궁 내막암 발생과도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표현을 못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만 듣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암에 걸릴 가능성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꼭꼭 눌러놓은 억압된 감정이 뭉쳐 언제 암으로 진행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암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길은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일은 포기하면 그뿐이지만 사람 문제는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정을 발산하는 기술입니다. 습관적으로 신경질을 내거나 한꺼번에 폭발시키는 것만이 감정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직접 표현하기 어려우면 삼자를 통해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발전의 기회로 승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의 분노를 운동이나 등산, 취미활동으로 발산시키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스트레스로 가득 찬 현대사회의 한복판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출구는 창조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스스로 만드는 파괴적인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감정을 발산하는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저는 기도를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람과 부딪히면 상처를 받지만 하나님과 부딪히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절대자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하여 마음의 엉어리를 풀고 자유를 만끽하십시오.